다음에 찾은 곳은 GIS에 관한 모든 요소들이 하나의 정보 시스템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구축하는 SI 사업부인데요. 회사가 보유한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각 지자체나 업체의 특성에 맞는 소프트웨어를 제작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주로 공공 분야의 위치 정보하고 관련돼 있는 서비스들을 어, 공무원들이 자기 업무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들을 개발을 하는 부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같은 업무를 여러 개 지자체에서 같이 보는 그런 업무들, 그런 것들을 통합해서 같이 활용할 수 있는 시스템들, 그런 것들은 이제 웹 환경으로 구현을 하는 게 훨씬 이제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그래서 웹 팀에서 그런 시스템들을 개발을 합니다.
GIS 기반의 전자도면을 활용해 업무에 필요한 정보를 현장에서 조회하는 건 물론 운영관리 시스템과 연동해 효율적이고 정확한 업무 처리가 가능합니다.